제가 왜 아직까지 모태솔로일까요? 아니, 솔직히 제가 외모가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성격이 모난 것도 아니잖아요. 제가 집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도 많이 만나는데 전 제가 바라는 기준만 충족하면 된다니까요? 누구세요?
에헴, 나는 너의 소원을 들어주러 온 신선이니라.
엥?
너의 기준을 말해보거라.
올바른 경제관념이 있어서 합리적인 소비를 해야 돼요. 다양한 취미를 진지하게 즐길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고요. 미적 감각이 뛰어나서 같이 있을 때 편안한 사람이면 좋겠어요. 그리고 그냥 항상 제 곁에 있어주기만 하면 된다고요!
저기에.